Thank you.
Hello everyone, this is Janet. How's your day? 여러분 어떤 하루 보냈나요? 이 자네 선생님은요, 오늘 정말 이상한 날이었어요. 뭔가 일을 하나 하고 나면 또 생기고 뭔가 처리해야 할 일들이 그 많은 그런 날이었는데 그래서인지 하루를 정말 길게 쓴 느낌이랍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만나는 시간을 제일 많이 기다렸으니 우리 힘차게 시작해 볼까요? 어제 배운 표현 I should. 무엇 해야만 해요. 무엇 해야 합니다. 자전거 타다가 불의의 사고를 당한 친구를 보면서 느낀 바, 나도 자전거 탈 때 더 조심해야겠다. I should be more careful. I should be more careful. 겁이 많은 친구, 그렇다고 자전거 타는 것까지 그만둬버리고는 금세 살이 불어 걱정스러워하며 한마디 했었죠. 나 다이어트 해야겠어. I should go on a diet. I should go on a diet. 두 번째 패턴은요. I had better 의 줄임말 I'd better. 무엇 하는 게 낫겠어? 무엇 하는 게 더 좋겠네. 라는 표현이었어요. 공부도 좋고 간만에 친구들 만나는 것도 다 좋지만 몸이 좋지 않을 때는 무엇보다도 쉬는 게 좋겠죠? 난 쉬는 게 좋겠어. I'd better take a rest. I'd better take a rest. 출퇴근 시간이고 막히는 주말이고 이런 거 저런 거에 구애받지 않고 시간 약속 지킬 수 있는 지하철이 뭐니 뭐니 해도 최고죠. 나는 지하철 타는 게 낫겠어. I'd better take the subway. I'd better take the subway. 와, 오늘도 역시 이 자네 선생님을 실망시키지 않는군요. 우리 이 분위기를 끌어올려서 오늘의 패턴 공부하러 가볼까요? Here we go! 다양한 사람들의 다양한 패턴북 이야기, 그리고 그 속에서 찾는 today's patterns. 친구들은 운이 좋은 편인가요? 먹을 복이 있는 편이에요? 자네 선생님은 그래도 뭔가 좀 생기는 편이긴 한데 오늘 사연의 주인공도 나름 lucky guy인가 봐요. 어떤 내용인지 우리 같이 살펴볼까요?
Hey, I got free tickets for the movie. I know you get private lessons every Thursday. Do you have to study tonight? Can you reschedule it and come with me? Hey, I got free tickets for the movie. 나 영화 공짜 티켓이 생겼어. Hey는 사전을 찾아보면 어이, 이봐 정도로만 나왔지만 친구들 편하게 부를 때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랍니다. 우리말에 야, 있잖아 할 때 야 정도의 느낌이랄까요? I got free tickets. 나 공짜 티켓 얻었다. 어떤 공짜 티켓이요? For the movie. 영화를 위한, 영화 볼 수 있는 공짜 티켓 얻었다네요. 좋겠다. 계속 볼까요? I know you get private lessons every Thursday. 너 매주 목요일에 과외 받는 거 알아. Private은 사적인 혹은 개인적인을 의미하는 형용사. 개인적으로 받는 레슨, 즉 개인이니까 너가 개인 과외를 받는다는 것을 알아. 언제요? Every Thursday. 매주 목요일에. Do you have to study tonight? 너 오늘 밤에 꼭 공부해야 해? 우리 지난 시간에 have to 표현 배웠었죠? 무슨 뜻이었어요? 무엇 해야 한다 라는 의미였는데 이번엔 그 have to를 이용해 의문문을 만들어 주었군요. 규칙은 다른 일반 동사들과 같아요. 동사를 도와주는 도우미 do가 맨 앞으로 나와서 의문문을 만들어 주고 있네요. 여기서 오늘의 첫 번째 패턴이요. Do you have to? 당신은 무엇 해야만 하나요? 너 무엇 해야만 하니? 랍니다. 사연을 마저 살펴볼까요? Can you reschedule it and come with me? 이 문장 살펴보자니 너 뭐 해줄 수 있겠니? Reschedule 이란 단어가 나왔어요. 자세히 들여다보니 참 많이 봤던 단어랑 비슷한 듯도 해 보이는데요. 크게 나눠서 re라는 접두어와 schedule이라는 단어 두 개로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우리 친구들 schedule이란 표현은 많이 쓰이니까 뜻을 잘 알죠? 그렇죠. 일정을 의미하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스케줄은 사실 명사뿐만 아니라 동사로 쓰이기도 해요. 그래서 일정을 잡다 라는 뜻의 동사도 된답니다. 앞에 붙여진 re에는 무슨 뜻이 있을까요?
Replay는 다시 재생시키는 거고 review 하면 다시 보는 거니까 우리가 매일 강조하는 복습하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re는 다시, 즉 again의 의미를 가지는군요. 그럼 스케줄에 re를 붙인 reschedule의 의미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일정을 다시 잡다가 되겠네요. Can you reschedule it? 너 과외 스케줄 변경할 수 있어? And come with me. 나와 함께 가줄 수 있어? 라고 묻는 질문이었는데요. 이 친구랑 영화가 꼭 같이 보고 싶었나 봐요. 이제 사연은 다 살펴봤으니 아까 나왔던 오늘의 패턴 Do you have to 를 예문을 통해서 좀 더 연습해봐요. 메시지를 받은 친구 고민이 되겠죠? 보러 가고는 싶은데 엄마께 살짝 문자로 여쭤봅니다. 다음부터 과외 수업 빼먹지 않고 열심히 열심히 할 테니 다녀오면 안 되겠느냐고요. 집에 거의 다 오셨다며 집에 가서 이야기하시자는 엄마의 답변. 조바심이 난 친구가 옆에서 자꾸 찔러대며 묻네요. 엄마 기다려야 해? 엄마 기다려야만 해? 우리 이 문장 영어로 만들어 볼까요? 먼저 무엇 해야만 해? 패턴을 붙이고요. Do you have to? 누구를 기다리다는 wait for. 중복을 싫어하는 영어는요. 엄마를 she, 여기서는 목적어니까 her로 바뀌었죠. 그래서 wait for her. 붙여볼까요? Do you have to wait for her? Do you have to wait for her? 드디어 엄마가 오셨어요. 급한 마음에 불이 나게 달려가 여쭈어 보았어요. 좀 생각해 보시는 듯한 엄마. 다녀와서 열심히 하리란 약속을 받으시고는 다녀오라고 하시네요. 와, 신난다. 친구와 함께 영화를 보러 나가자 엄마는 요즘 야근이 잦으신 아빠에게 문자를 했어요. 당신 오늘 밤에 일해야 해요? 이 문장은요. 먼저 패턴 붙이시고요. Do you have to? 오늘 밤 일하다는 쉽죠? Work tonight. 붙여서요. Do you have to work tonight? Do you have to work tonight?
서둘러 나갈 준비를 하고 나온 친구. 아이고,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데 아랫집에서 이삿짐들을 옮기느라 엘리베이터를 잡고 있네요. 아이고, 차 놓치는데 마음이 급해진 친구. 아랫집 아저씨께 여쭈어봅니다. 지금 엘리베이터 쓰셔야 해요? In English. 엘리베이터는 그것을 의미하는 it으로 간단히 표현해 볼까요? 지금 그것을 써야 하나요? Do you have to? 그것을 쓰다? Use it. 지금 당장을 의미하는 표현으로는요, right away를 써볼까요? 붙여서 차근차근 말해주면요. Do you have to use it right away? Do you have to use it right away? 자, 문장 만들기 여기까지요. 읽고 쓰는 것뿐만 아니라 말로 통할 수 있는 언어가 되기 위해서는 입으로 말하고 들을 수 있는 영어가 되어야겠죠? 원어민의 발음으로 연습해 봅니다. 매티와 함께하는 발음 연습 시간 시작하죠.
Hello, everyone. Welcome to Listen Up and Speak Loudly. This is your ProMaster Matthew. Now it's time to practice your pronunciation with me. Are you ready? Okay, here we go. Do you have to study tonight? Do you have to study tonight? Do you have to wait for her? Do you have to wait for her? Do you have to work tonight? Do you have to work tonight?
Well done! 노래하듯 리듬 타고 스트레스 넣어주는 발음 연습 시간 재밌죠? 그러면 한 가지 패턴 보고 또 함께 연습해보죠. 두 번째 사연은 어떤 내용으로 우리에게 패턴도 주고 그 밖에 어떤 여러 가지 영어 표현을 알려줄지 함께 볼까요?
I thought we were very close to each other. Very disappointed with you. Now, I don't even know who you really are. Why do you have to lie all the time? Broken friendship 님의 글인데요. 깨진 우정이라. 친구와 싸우기라도 했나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함께 볼까요? I thought we were very close to each other. 나는 우리 서로가 정말 친하다고 생각했어. Close는 가까운이라는 의미를 가지는 형용사예요. 사물이 물리적으로 가까이 있을 때에도 쓰이고 사람끼리 좀 친밀한 관계를 가질 때 쓰이는 표현이에요. 분위기 심상치 않은 것이 무슨 일이 있었나 봐요. 계속 살펴볼까요? Very disappointed with you. 너한테 매우 실망했어. Disappoint는 누구를 실망시키다 라는 동사. 그럼 만약 누군가에 의해 혹은 무언가에 의해 실망되어진 거라면? 그렇죠. 이제 척하면 딱 나오는군요. 비동사 플러스 pp의 형태 be disappointed 로 써줘야 해요. 어떤 것에 실망했을 때 연결고리 짝꿍 전치사는 with예요. 그래서 I'm very disappointed with you 는 너한테 많이 실망했어 가 된답니다. Now I don't even know who you really are. 이제는 심지어 모르겠어. 무엇을 모른대요? Who you really are. 네가 정말 누구인지, 어떤 사람인지. 보통 누구세요? 라고 말을 할 때에는 Who are you? 라고 해주는데 두 문장을 연결하기 위해서 의문사를 앞으로 끌어 써주게 되면요. 그 다음에 어순은 원래대로 주어, 동사 차례대로 말해주면 된답니다. 그래서 who you really are. Why do you have to lie all the time? 왜 넌 항상 거짓말을 해야만 하는 거야? 짜잔! 두 번째 패턴 여기 있었군요. 앞 사연에서 우리 do you have to 패턴을 배웠었죠? 당신 무엇 해야만 하나요? 여기에 왜를 의미하는 의문사 why가 붙었네요. 그럼 무슨 뜻이 될까요? 그렇죠. 그럼 당신은 왜 무엇 해야만 하나요?
예문 만들어 보면서 패턴을 좀 더 이해하고 공부해 볼까요? 왜 맨날 거짓말 하냐는 사연의 주인공. 뭔가 단단히 오해가 있는 듯한데 자신을 믿어주지 않는 친구에게 오히려 실망한 친구. 거짓말이 아니라고 해명을 하며 문자를 보냅니다. 넌 왜 그렇게 생각을 해야만 하는 건데? 우리 이 문장 영어로 한번 말해볼까요? 자, 먼저 무엇을 해야 하죠? 그렇죠. 패턴을 먼저 갖다 놓으시고 왜 넌 해야만 해? Why do you have to? 무엇을요? 그렇게 생각하다. Way는 길 말고도 방식을 의미해요. 그래서 that way 하게 되면 그러한 방식으로, 즉 그렇게 라는 뜻이 된답니다. 그래서 think that way. 차례대로 붙여서 말해볼까요? Why do you have to think that way? Why do you have to think that way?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 해명 메시지를 보냈는데도 친구는 아직도 기분이 많이 안 좋은가 봐요. 우리 페이스북 친구도 끊고 카톡도 그만하자고 하네요. 단단히 화가 났나 봐요. 아이고, 우리 친구 뭔가 풀고 싶은데 일방적으로 막 화만 내는 친구에게 섭섭한 마음에 문자를 보냅니다. 너 왜 이래야만 하는 거야? 이 문장 어떻게 우리가 배운 패턴을 이용해 말할 수 있을까요? 일단 패턴을 붙이시고 Why do you have to? 이렇게 해야는 영어로 do this 이네요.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이제 그대로 붙여서 문장으로 말해볼까요? Why do you have to do this? Why do you have to do this? 친구가 친구를 끊자느니 화만 내는 친구가 야속해서 같이 기분이 툭 다운이 됐어요. 뭔가 풀려는 노력도 혼자만 하는 것 같고 그래서 문자를 보냅니다. 왜 그렇게 불평을 해야만 하는 거야? In English, 왜 넌 해야만 하는 거니? Why do you have to? 불평하다, 불만하다의 의미를 가지는 동사는 complain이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는 그렇게 많이를 의미할 수 있겠죠? 그렇게 많이는 영어로 so much 라고 하면 간단히 해결되겠네요. 천천히 하나씩 이어서 말해보면요. Why do you have to complain so much? Great, one more time. Why do you have to complain so much?
패턴 연습, 예문 만들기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 여러분, 이 자네 선생님이 문장을 만들어 놓고 어떻게 진짜 말하듯이 문장을 말하는지 잘 봤죠? 감정을 실어서 정말 대화하듯이 연습해봐요. 우리의 발음 선생님 매튜와 함께하죠.
Hello, everyone. Welcome to Listen Up and Speak Loudly. This is your ProMaster Matthew. Now it's time to practice your pronunciation with me. Are you ready? Okay, here we go. Why do you have to lie all the time? Why do you have to lie all the time? Why do you have to think that way? Why do you have to think that way? Why do you have to complain so much? Why do you have to complain so much?
Perfect! 여러분 정말 연기해도 될 정도로 감정도 살고 발음도 good, good. 오늘 배운 두 가지 패턴 잘 정리하시고 머리에 차곡차곡 쌓는 것만큼 입으로 언제든 나올 수 있게 연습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사실 잊으면 안 돼요. 짹짹! 자넷의 영어상식 지저귐, Janet's Twitter. 오늘은 미국 주들의 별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미국 여러 도시들의 별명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조금 더 범위를 넓혀서 미국 주들의 별명을 알아볼까 합니다. 미국은 총 50개의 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주들의 별명엔 주들의 특징이나 미국의 역사가 숨어 있다고 하는데요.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뉴욕에 있는 뉴욕 State인데요. 미국에서 가장 화려하고 부유한 주라고 해서 The Empire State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로스앤젤레스가 있는 캘리포니아 주는 1848년 금을 찾으러 사람들이 몰려오는 이른바 골드러시가 일어났었는데요. 그 일에서 유래되어 The Golden State 라는 별명이 붙어졌다고 하네요. 다음 소개할 주는요, 펜실베니아인데요. 펜실베니아는 미국 독립선언을 한 곳에서 비롯되었다죠. The Keystone State 라고 부른답니다.
반면 미국 중서부에 위치한 콜로라도주는 The Centennial State 라는 별명이 있는데요. 이건 독립선언문을 서명한 지 100년 후에 주가 되었기 때문에 붙여졌다고 하네요. The Magic City 라고 불린다고 했었죠. 마이애미가 있는 플로리다 주로 가볼까요? 플로리다는 기후가 따뜻하고 맑은 날이 많아서 The Sunshine State 라고 불리고요. 자, 마지막 세계적인 휴양지이자 미국의 50번째 주인 하와이 주의 별명은 The Aloha State 인데요. 하와이의 인사말인 알로하에서 유래되었다고 한답니다. 어때요? 도시들의 별명처럼 각 주들도 특징들이 숨어있는 별명들을 가지고 있었네요. 아마도 미국 사람들은 별명 붙이는 걸 참 좋아하나 봐요. 그럼 우린 어떤 질문들이 왔는지 궁금타톡 확인하러 가볼까요? 아리송한 영어 궁금증을 한 방에 정리해주는 궁금타톡입니다. 오늘은 어떤 질문을 해결해 줄까 많이 고민했어요. 그러다가 보인 이 질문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정리해봤습니다. 함께 질문 보시죠. 선생님, 사연 중에 disappoint가 누구를 실망시키다 라는 동사이기 때문에 실망하게 됐을 경우 disappointed 되어줘야 하고 무엇에 의해서 라는 것이 나와주려면 with가 짝꿍으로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이런 단어가 많이 있나요? 있다면 어떤 단어인지 어떤 짝꿍들과 쓰이는지 알려주세요. 이 질문을 보고 뿌듯했답니다. 우리 방송을 꾸준히 보고 있는 느낌도 들었고요. 잘 듣고 있구나 싶어서 말이죠. 그래요. disappoint 같은 누구를 혹은 무엇을 어떻게 하다로 해석되는 동사를 소위 우리는 타동사라고 하는데 이런 동사들은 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래서 한 번에 다 정리하기엔 많이 무리일 것 같고요. 사람의 감정과 관련한 단어들 몇 개만 정리를 해볼까 해요. 우리가 사연 속에서 배웠던 것은 실망시키다, disappoint를 변형시켜서 실망되어진, 즉 실망한 이라고 말할 때 be disappointed 라고 해주고 짝꿍으로는 with가 와준다고 했어요. 예문으로 조금 더 확실히 하고 갈까요? 그는 그 결과에 실망했다. He was disappointed with the result.
누구를 기쁘게 하다는 please 라는 동사를 쓰네요. 그렇다면 기쁜 이라고 하려면 그렇죠. 하나를 알려주면 10개를 아는군요. Be pleased 라고 하면 되겠고요. 무엇에 기쁜지를 말하고 싶거든 with를 써주면 되겠어요. 그녀는 그 선물에 기뻐했다. She was pleased with the gift. 우리가 배웠던 패턴 중에도 나왔었어요. 흥미를 끌다, 관심을 보이다는 interest 이니까 관심이 있는, 흥미가 있는 이라고 해주려면 be interested. 그리고 짝꿍은요? 그렇죠. In. 잘 기억하고 있었군요. 나는 춤추기에 관심이 있다. I'm interested in dancing. 이 이외에도 무엇에 만족하다는 be satisfied with. 무엇이 무서워는 be scared of. 무엇에 신이 난, 흥분하는 be excited with. 무엇에 놀란은 be surprised at. 예문을 같이 만들지는 못한 표현들 가지고 여러분들이 예문 하나씩 차근차근 만들어 보면 머릿속에 더 쏙쏙 잘 들어갈 거예요. 정리 잘 하세요. 오늘 수업 어땠어요? 재미있었다고요? 공부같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요. 재미있게 공부해준 여러분께 오히려 자네 선생님이 고맙고요. 오늘 한 내용은 오늘! 그것도 수업 직후가 가장 효과적인 복습 시간이란 사실 잊지 않았죠? Speak loudly, review every day, and practice all the time. 큰 목소리로 복습하고 항상 연습하는 자세, 여러분의 영어 실력 향상의 지름길이랍니다. 이 자넷 선생님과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See you next time. Bye bye.
Thank you.